자, 우선 숏아이언과 이 롱아이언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세연 아나운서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laughs> 어, 일단 길이가 다릅니다.
네. 네, 길이 달라요. 네, 길이 달라요.
<laughs> 네, 그리고 로프트 각도가 다릅니다.
네, 로프트 각도 달라요.
네.
맞아요. 요 두 가지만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다른 건
시청자 여러분들도 딱 이 클럽이 다르다라는 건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로프트가 누워있는 건요, 가파른 임팩트를 만들어야 될 거고요. 로프트가 서 있는 건요, 우리가 쓸어치는 임팩트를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일단은 오십 퍼센트는 이해하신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어.
자, 그럼 제가 그냥 일단 먼저 쳐볼게요. 자, 일단 제가 숏아이언을 한번 칠 거고요. 이 숏아이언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가파른 임팩트, 가파른 임팩트를 제가 한번 만들면서 한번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가파른 임팩트를 만들면서 스윙을 할 겁니다.
어.
네, 지금 구 번 아이언인데 굉장히 탄도를 낮게 제가 깔아치면서 스윙을 했어요.
음, good shot.
네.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우리가 지금 비거리가 캐리가 한 백삼십삼 미터 정도를 쳤고요. 자, 여기서 쓸어치는 제가 스윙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쓸어친다. 그러면 공의 탄도가
아, 엄청, 네.
오. 붕 뜨면서 공이 멀리 가지 않아요.
네.
지금 풀스윙을 했는데 구십삼
어 확실히 보여요.
칠 미터, 네.
미터, 캐리가 구십삼 미터 났어요. 거의 한 삼십 미터 정도가 차이가 났는데 아마 코스 나가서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숏아이언을 쳤는데 붕 떴다가 똑 떨어져서 안 가는 경우도 많아요.
어, 네.
이게 쓸어 맞아서 그렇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요렇게까지만 이해해 주시고요.
아.
자, 롱아이언을 바로 또 한번 가볼게요. 자, 롱아이언 이제 오 번 아이언으로 제가 칠 건데요. 자, 오 번 아이언으로 칠 때 제가 쓸어친다고 얘기를 했고 가파른 임팩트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제가 먼저 얘는 지금 가파른 임팩트를 한번 롱아이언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가파른 임팩트를 칠 겁니다.
<gasps>
어.
자, 가파른 임팩트를 치다 보니까 캐리 거리가 백오십 정도.
어 공이 정말 안 떠요.
그리고 공이 안 떠요.
네.
롱아이언은요, 공 안 뜨면 쓸모가 없는 클럽이에요. <laughs> 해저드 빠지죠, 벙커 빠지죠.
<laughs>
아, 얘는 되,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떠야 돼요, 롱아이언은. 자, 그러면 띄우기 위해서는요, 일단 간단하게 하나만 생각하시면 되는 게, 아, 쓸어치는 거. 쓸어치면 공이 뜨는구나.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아요. 자, 제가 그러면 한번 쓸어도 한번 쳐볼게요.
확실히 더 공이 뜨는 겁니다.
오.
Good shot.
와.
확실히 이 탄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캐리거리가 한번 볼게요.
어, 엄청 차이 나네요.
네, 캐리거리가 백팔십.
삼십 미터 넘게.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아셔야 돼요. 아, 롱아이언은 세게 치고 이러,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쓸어쳐서 공을 띄울 수 있냐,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자, 근데 제가 똑같은 스윙으로 한 건데 공이 지금 가파른 임팩 그리고 쓸어치는 임팩을 만들었거든요. 자, 제가 요 손의 위치에 대한 것만 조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어떻게 얘기를 할 거냐면 제가 지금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제 가파른 임팩트다 보니까 제가 볼의 위치가 가운데 있으면서 임팩트 순간이 확실히 더 공보다 왼쪽으로 들어왔어요. 제 임팩 손이.
음. 네.
자, 요렇게 됐기 때문에 가파른 임팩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파른 임팩. 그리고 오 번 아이언이에요. 지금 이렇게 임팩이 된 겁니다.
음.
달라요. 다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더 보이죠?
네.
네.
비슷한 손위치긴 한데 우리가 이렇게 임팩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롱아이언과 숏아이언이. 만약에 롱아이언 이렇게 되면 아까 같이 가는 거예요. 안 떠요. 쓸모 없어요.
음.
자, 해저드 빠지고 그냥 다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딱 하나만 또 정리하시면 좋은 게, 아, 숏아이언은 가파른 다운스윙, 그리고 롱아이언은 아, 쓸어치는 다운스윙. 이렇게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가파른은요, divot가 일단 많이 나요. 그리고 쓸어치는 건 divot가 많이 안 나요. 요렇게 한번 고민해 말, 그러니까 이해해 주셔도 아주, 아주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음.
아, divot가 안 났어. 그럼 아, 내가 쓸어치고 있구나. divot가 많이 났어. 그러면 아, 내가 가팔랐구나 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가파른 다운블로 이 숏아이언 만드는 동작을 좀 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먼저 어드레스를 취하실 때 체중을요, 오늘 저 박진희 프로 했죠? 이렇게 좀 스텝 밟으면서 좀 느끼시라고. 네, 이렇게 느낄 때 얘를 왼쪽에 살짝 느껴주세요.
네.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왼쪽 살짝 느끼는 이유는요, 우리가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더 가파르게 내려오려고 합니다. 지금 제 손이 어때요? 많이 들어왔죠?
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처럼 가파르게 내려오기 위해서 왼쪽에 좀 두라고 굉장히 많이 해요.
음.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들 저한테 무슨 얘기 하시냐면, 저 너무 왼쪽으로 가요.
음.
다 엎어쳐요. 저
아.
음.
이거 너무 심해요 라고 얘기해요. 그 이유가요, 우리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딱 쓰고 체중을 왼쪽에 두라 그러면 어떻게들 하시냐면
몸이 안 돌아요.
회전을 하지 않아요.
<laughs> 아 그대로.
왼쪽만 유지합니다. 자, 이렇게 왼쪽 유지하면요.
네.
아, 저도 왼쪽 가요.
<laughs> 그렇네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체중 왼쪽에 두자 했지 회전을 하지 말자고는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회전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그냥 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연습 방법 그냥 쉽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스탠스 보폭을 좁히세요. 딱 이렇게. 그리고 클럽 하나 들어갈 정도로만 그렇게 하고요. 이제 여기서 돌 때 측면에서 좀 보이면 좋은데 이게 그냥 좀 이쪽 왼쪽 허벅지가 좀 보여야 돼요. 자, 이렇게 돌리시는 겁니다.
음 양발을 모으고.
네, 양말을 그냥 붙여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체중 이동을 많이 하지 않고 한쪽의 축을 잡고 회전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더 왼쪽의 축을 느끼기가 좋다는 거예요.
네.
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이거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자, 이렇게 치면요. 이거 어떻게 쳐야 되지? 잠깐만요. 예. 이거 칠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얘가 그래서 이쪽 애들이 움직여야 돼요. 자, 한번 보시면 제 허벅지들이 자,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자꾸 회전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어, 내가 왼쪽 축으로 이해하면서 다운 블로우를 할 수 있다라고 만드실 수 있어요.
음.
제가 여기서 또 하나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왼발만 들고 해도 저희가 회전을 해서 공을 쳐야 된다는 거예요.
한쪽 발을 들고.
그러니까 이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왼쪽 발만 유지한 상태에서
어.
<gasps> 와.
오, 이게 지금 한쪽을 좀 유지하면서 가자는 거예요.
오.
오 신기하네요.
오 너무 신기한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회전을 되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회전이 안 되면요, 이거 균형 못 잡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얘를 살짝 돌리니까 아주 편해요. 그래서 이게 왼발이 제가 이게 <laughs> 묘기 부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살짝 돌자.
어. <laughs>
돌면요, 이 회전력을 느낄 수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왼쪽에서 돌렸다,
음. 와.
와.
그냥 이렇게
아니 근데
<laughs>
돌렸다 돌렸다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laughs> 이게 묘기가 아니면 뭐예요.
어 전 너무 신기한데요.
아 너무 신기한데?
아니 근데 이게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어려운 동작이 아니에요.
오.
<laughs> 해본 적이 없는데
대신에 이렇게 하면 못 합니다. 저 이게 안 돌아가면 못 돌아가요.
어.
이, 이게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꼭 연습장 가시면 이 연습도 한번 해보시면 저는 되게 도움이 될 것
아. 어. <laughs>
해 봐야겠어요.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또 보여드려 볼게요. 아니 되게 쉬운 건데 이게 놓고
근데 공이 똑바로 가는 게 신기해요.
와. 어 이렇게 안정적으로 샷이
<laughs>
이게 왼쪽을 잡고 있기 때문에 공이 똑바로 가는 거예요.
나온다고요? 우와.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왼쪽 축에 대한 이해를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파워 있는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야 돼요. 아까 저는 왼쪽 축에만 두고 다운 블로우를 가파르게 만들었다면 지금은 파워 있는 어, 다운 블로우, 가파른 다운 블로우를 만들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발 킥을 찰 겁니다.
킥.
어, 네.
네, 오른발 킥을 찰 건데 제가 한번 스윙해 볼게요.
음.
아, good shot.
이제 오른발 킥을 차니까 저가 힘이 조금 더 들어가요.
네.
그렇네요.
자,
그러니까 파워가 더 실리는 거죠?
자, 구 번 아이언. 네.
네, 자, 한번 또 쳐볼게요. 제가 오른발 킥으로 또,
어 good shot.
아, 지금 구 번 아이언이잖아요.
네, 지금 구 번 아이언입니다.
힘을 더 싣기 위해서 킥 동작을 추가해서 쳤는데 어, 백사십 미터가 넘게 나왔어요, 지금.
네. 네, 네, 이게 킥을 차면요, 저도 원래 백삼십 정도밖에 안 치는데 지금 한 백사십까지 가네요. 자, 한번 더 쳐볼게요. 한번 킥을.
어.
네,
아.
근데 킥을 킥을 찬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체중 이동도 더 잘 되고 회전도 더 잘 되는 느낌이에요.
킥을 지금은 저는 더 찼어요. 네, 네, 맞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오.
제가 진짜 이 숏아이언 얘기할 때는 진짜 오른발 킥만 차셔도 엄청난 일이 생깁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어.
왜냐하면은 이 오른발이요, 치고 들어오면 손이 굉장히 편해져요.
음.
음.
근데 다들 어떻게 치냐면은, 자, 이거 이렇게 안 치고요, 이렇게 치면은 쓸어 맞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 봐보시면 제가 오른발을 안 띄고 해보면
어
이게
자.
그러네요.
뜬다는 거예요.
아, 그렇네요.
다운블로 가파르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숏아이언은요, 무조건 팁은 오른발 무릎을 쳐야 된다. 자, 오른발 발을 딱 제가 찹니다. 찹니다. 보시고,
음.
오, 진짜 파워가 느껴지네요.
네, 이게 찾으면 저도 자꾸 파워가 생기더라고요.
네.
<laughs> 어.
네. 자, 이렇게 제가 오른발 킥 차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연습 방법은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연습 방법 하나만 보시면 돼요. 백스윙 올렸다 무릎, 요거만 먼저 해주세요. 지금 따라해 주셔도 돼요. 올렸다 무릎.
무릎.
자, 올렸다 무릎 했죠? 그 다음에 손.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절대 손 먼저 내려오면 무릎 못 들어옵니다.
아.
반대로 가요. 반대로. 네.
<laughs>
자, 백스윙 올렸어요. 무릎.
음.
되게 편하게 내려온다는 거예요. 이 가파른 임팩트를 만들 수 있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프스윙, 무릎, 무릎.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따로따로 분리하는 게.
네.
자, 무릎. 그래서 요, 네?
하체리드가 되네요. 하체리드가. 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잘해서 임팩을 만들어주면은 확실하게 어, 가파른 다운블로 임팩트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오른발 킥 차는 확실한 가파른 다운블로.
그러니까 저도 점점 힘이 실려요.
아.
무릎이 치다 보니까 스윙이 더 경쾌해지면서 확실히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가파른 다운블로 임팩트를 만들었습니다. 롱아이언 쓸어치는 임팩트를 만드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평소에 저도 이 가파른 다운블로가 안 만들어져서 참 정확한 거리를 맞추기가 어려웠는데 이 연습 방법은 꼭 한번 따라해 봐야겠어요.
네, 아마 꼭 하시면, 아, 해보시면 아마 정말 잘 되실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롱아이언 많은 분들이 제일 힘들어해요. 안 쳐요, 그냥 이건 이건 안, 안 된다고 해.
안 치죠. <laughs> 안 치죠.
거의 안 칩니다. 세연 아나운서 쳐요?
안 쳐요, 안 쳐요. 아이 안 가져가요, 안 가져가요.
<laughs> 안 쳐요? 몇 번까지 쳐요?
그 칠 번까지만 쳐요.
칠 번까지.
<laughs>
<laughs> 거의 그래요. 칠 번에서 오 번 거리가 똑같아서 안 쳐요.
안 쳐요, 안 쳐요. 네, 안 쳐요, 안 쳐요.
거의. 맞죠?
네.
근데 오늘 한번 얘기 잘 들어보시고 제가 한번 거리 늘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이 롱아이언은요, 클럽이 서 있습니다. 서 있는 클럽은요, 공을 띄우려면요, 스윙 스피드가 빨라져야 돼요. 스윙 스피드가 느려서 일단 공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걸 빨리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스윙의 아크를 좀 완만하게 만들어 주세요 라고 좀 일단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테이크 어웨이부터 완만하게 가줘야 스윙이 큰 아크가 형성이 되면서 힘이 아니라 부드럽게 쳐도 스윙 스피드가 생기면서 공이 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테이크 어웨이를 할 때 좀 낮고 길게 조금만 빼주신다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스윙. 자꾸 이런 식으로 좀 끊어서 연습하셔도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네.
안 맞아도 돼요. 그냥 우리가 테이크 어웨이 낮고 길게, 불편할 거예요. 낮고 길게. 오케이, 어우 불편해. 좋아요. 안 맞아도 되는 겁니다. 계속 요렇게 좀 테이크 어웨이를 좀 낮게 해줘야 일단은, 그리고 스윙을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낮게 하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완성, 완성되는 백스윙 top을 만들어야 돼요. 자, 우리가 테이크 어웨이를 낮게 했어요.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정지를 해주고 나서 스윙을 또 해주셔야 돼요.
네.
자, 테이크 어웨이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스윙을 우리가 정지한 이유는요, 백스윙 top에서요, 정지가 되면 회전력이 더 많이 생긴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회전을 더 많이 해서 스윙 스피드를 낼 건데, 그러려면 약간 쉬면, 이렇게 약간 쉬면요, 더 많이 회전이 된 거고, 가다가 빨라지면 회전이 안 됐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
그래서 테이크어웨이는 낮게, 그리고 여유 있게 쉬자, 그리고 스윙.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는 확실하게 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스윙의 아크를 키우세요라고 제가 얘기를 딱 만약에 세워놔놓으세요 했어요.
음. 네.
저 헤드 안 맞는데 아마 백 퍼센트 그럴 거예요.
어 그러겠죠.
<laughs> 맞죠?
<laughs> 저는 스윙 플레인 자체를 제가 올리던 방향과 다르게 올리면 내려올 때 약간 공포 같은 게 생겨요.
네.
약간 '이게 맞을까?
네.
치던 대로 될까?'
그러니까 이렇게 아크를 키우면 또 이제 그런 공포가 생긴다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스윙 스피드를 올리기 위해 스윙의 아크를 크게 만들어 갖고 이거를 쳐야 되는데 이제 그게 공포스러우니까 제가 어떤 연습을 시키냐면은 이렇게 공을 제가 볼 위치를 잡고요.
네.
제 볼의 그립 여기 왼쪽 저 끝이에요. 여기다 볼을 이렇게 놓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하고 나서요 스윙을 합니다.
어머.
자, 이렇게 공이 두 개 똑바로 다 같이 가야 돼요.
네.
공을 같이 쳐요?
같이 쳐요. 근데 이거 하는 이유가요, 두 개를 같이 따닥 맞잖아요.
네.
임팩트 때 느낌이 굉장히 묵직해요. 그럼 임팩트 때 묵직한 그 느낌을, 아, 그럼 내가 임팩트 때 이 롱아이언이 힘이 실리는데?
아.
라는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음.
어.
자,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이 연습 많이 했어요.
근데 요거 되게 많이 저는 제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저한테 이 동작을 너 롱아이언 잘 치고 싶으면 이거 계속 쳐 해갖고 진짜 많이 쳤거든요.
어.
혹시
<laughs>
음.
김영주 프로는 이 연습 많이 했나요?
저는 이 연습은 안 했어요.
이 연습 안 했어요?
네.
어 박진희 프로는 했고.
제가 옛날 사람 할게요. 네.
<laughs>
그 요즘 요즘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시려고 하는 거죠?
<laughs>
아니에요. 근데 저는 비슷한 연습이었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계속 올라오잖아요, 공이.
네. 네. 네, 네, 네.
근데 예전에 이제 그냥 티만 딱 있었을 때 어, 지금은 공이 두 개인데 앞에 이제 티를 치는 거죠.
네. 네.
공을 치면서 티까지 치는 거.
아.
특히 티까지.
네.
아.
아, 그래도 조금 저희 선생님들은 그랬어요. 볼을 두 개 다 똑바로 보내라.
맞아요.
근데
예, 저희 저는 그렇게 어, 박진희 프로는 했어요?
아.
네네. 이게 하나가 다른 데로 가면은 궤도도 쪼끔 문제가 있는 거라서 연습
예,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방법이 좀 다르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치면서 공까지 똑바로 보내라고 했어요.
<laughs>
진짜로요. 예, 그래서 저희 저 아 제가 그러면은 박진희 프로가 나이가 어리신
어.
아,
거라.
아 그 얘기를 너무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넘어갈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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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이제 한번 쳐볼게요.
<laughs> 아 이렇게.
네, 지금 두 개가 똑같이 공이 날아가죠?
와.
와 너무 신기한데요?
근데 이거 아마 되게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어.
근데 이게 굉장히 도움되는 건요, 그만큼 채가 낮게 또 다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예, 이게 낮게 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쓸어치니까 앞에 있는 공이 맞게 되는 거잖아요.
맞죠? 네, 확실히 맞는 겁니다. 이게.
아, good shot.
어, 근데 정말 잘
아.
근데 이게 되게 묵직하게 맞아요.
치네요. <laughs>
그래서 한번 꼭 쳐보시면 거리, 어, 거리가 계속 늘어나네요. 저도 이걸 치면서, 왜냐면 묵직하게 이백 미터까지 갔는데 백구십오가 캐리 나왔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맞다 보니까 저도 묵직한 이 손 맛 때문에 공이 더 멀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연습장에서 이건 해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저는 두 번째 연습법, 스윙 얘기하면 롱아이언 어려워하니까 그냥 연습법으로 바로 가면 티 위에서 쳐주세요.
티 위에서.
네. 티 위에서 치면요, 공이요 정말 잘 떠요.
음.
그냥, 그냥 막, 막 쳐도 일단 공이 뜹니다. 그냥 놓고 안 뜨지 않아요. 그냥 놓고 쳐도 뜨고 뜨고 되게 편안해요. 그냥 일단.
음.
근데 제가 티에서 치라고 그러면 다들 이러세요. 저 초보자 아닌데요. 티 치라고 그러면 초보자 아니래요.
<laughs>
아니요. 드라이버를 티 없이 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렵잖아요.
네.
롱아이언도 티에서 칠 줄 알아야지 확실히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꼭 티에다 놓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티에다 놓고 치실 때요, 그냥 내가 공을 똑바로 쳐야 돼, 뭐 해야 돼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놓고, 높이도 상관없어요. 그냥 지금 많이 높은데 얘를 놓고 그냥, 그냥 계속 치세요. 티 위에서.
음.
아까 공 두 개 있는 거 따닥 따닥 치고 티 위에 있는 것도 치고, 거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롱아이언은요, 공이 떠야 돼요.
아.
공만 띄울 수 있으면 거리는 확실히 더 늘 수 있으니까 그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자, 숏아이언은 가파른 다운블로, 롱아이언은 쓸어치는 다운블로. 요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 어, 정말 아이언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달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네.
네.